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활동 18쪽을 펴주세요. 자, 1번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여기 만화를 보면 지나가다가 친구가 툭 치고 지나갔는데 미안 이렇게 사과를 해요. 근데 미안한 마음이 잘 안 느껴지는데? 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결국 같은 말을 해도 표정, 무엇에 따라 뜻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 들어갈 말 우리 지금 1단원 내내 얘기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표정, 몸짓, 말투에 따라서 뜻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수 있다고 라고 얘기를 하고, 그랬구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 정말 미안해 라고 얘기하니까 이젠 괜찮아 라고 대답하는 장면입니다. 자, 친구에게 사과할 때 알맞은 표정과 몸짓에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 자, 웃으면서 장난스럽게 친구를 툭툭 치며 미안하다고 말한다. 친구를 탁 쳤는데, 아, 야, 미안, 미안, 에이, 뭐 그럴 수 있지, 미안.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첫 번째 건 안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진지한 표정과 태도로 무엇 때문에 얼마나 미안한지 또박또박 말한다. 내가 지나가다가 실수로 너를 쳤어. 정말 미안해. 이렇게 좀 진지하게 표정과 태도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두 번째가 맞겠네요. 자, 세 번째, 사과를 받아주지 않으면 큰 소리로 화를 낸다. 사과했잖아. 왜 사과 안 받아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자, 이거는 아닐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자, 2번입니다. 상황에 따라 어떤 표정, 몸짓, 말투로 말하면 좋을지 선으로 이어봅시다. 자, 어떤 상황인지 볼까요? 자, 얘들아, 이번 현장 체험 학습은 민속촌으로 간대. 민속촌으로 현장 체험 학습을 가는데, 첫 번째 상황은, 장소가 마음에 들 때, 와, 정말? 와, 신난다! 라고 대답하는 장면이에요. 자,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서, 이 네 가지 동작 중에 어떤 걸 선으로 이으면 좋을까요? 그렇죠. 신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현장 체험학습 장소가 마음에 들지 않아. 아, 정말? 아, 실망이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가장 좀 실망한 것 같은 표정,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죠? 자, 마지막 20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표정, 몸짓, 말투에 주의하며 말할 때 좋은 점을 찾아 색칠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표정, 몸짓, 말투에 주의하며 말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자신의 생각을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색칠을 해주고, 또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생각하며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전달할 수 있겠죠. 가운데도 색칠해주고. 자, 하나 더 찾아볼까요? 오, 자신의 느낌을 더 실감나게. 그렇죠. 표정, 몸짓, 말투에 주의하면 더 실감나게 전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칠해보겠습니다. 여기 나머지 두 가지는 자신의 생각을 더 많은 사람에게, 표정, 몸짓, 말투에 주의한다고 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 위에 이것은 아닐 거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의견에 찬성하도록, 아무리 표정, 몸짓, 말투에 주의하며 말한다고 해도 누군가는 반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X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번입니다. 알맞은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할 때 주의할 점을 바르게 말한 친구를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친구는 말하는 내용보다는 표정, 몸짓, 말투에만 주의해서 말하면 돼 라고 했는데, 말하는 내용과 어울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아닐 거고요. 자, 두 번째 친구가 제대로 얘기해주고 있네요. 말하는 내용과 표정, 몸짓, 말투가 잘 어울리도록 말해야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얘기할 때도 말하는 내용과 표정, 몸짓, 말투가 잘 어울리도록 이야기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합시다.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